자, 뼈도 튼튼 근육도 튼튼, 여기는 대한민국 건강의 중심 척추 탈출 넘버원! 후후! 자, 사소한 습관 하나로 내 척추 건강이 위협받고 있습니다. 자, 오늘 척추 탈출 주제는요, 바로 목베개입니다. 새해를 맞아 국내 여행을 계획한 김계란 씨. 많이 피곤했는지 버스 출발과 동시에 잠에 드는데요. 두 시간 뒤 잠에서 깬 김계란 씨는 화장실에 가려고 일어납니다. 그런데 갑자기 두통과 어지러움을 호소하는 김계란 씨. 그렇게 균형을 잡지 못하고 결국 의자에 머리를 박아 사망하고 맙니다. 네, 맞습니다. 이 보통 장시간 여행을 할 때 이렇게 목이 옆으로 꺾인 채로 잠을 자게 되는데요. 이렇게 목이 옆으로 꺾인 채로 자면 이 흉쇄유돌근이라는 근육이 심하게 뭉치게 됩니다. 예, 그리고 이 근육이 이 뭉치게 되면 두통, 뭐 그리고 어지럼증을 유발하죠. 예, 특히 자고 일어나면 머리가 띵할 때가 있죠. 이 그 원인이 바로 이 흉쇄유돌근입니다. 예, 그래서 이렇게 장시간 여행할 때는 이 가급적이면 목베개를 사용하는 게 좋고, 이 만약에 목베개 사용이 어렵다면 이 자고 일어나서 흉쇄유돌근 마사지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. 예, 그러면 두통과 어지럼증이 거짓말처럼 사라질 거예요. 자, 방법은 간단합니다. 이 흉쇄유돌근은 이렇게 목을 옆으로 돌린 상태에서 머리를 잡고 손을 누르면 이 앞쪽에 튀어나오는 근육이에요. 아, 앞쪽에. 이 근육을 이렇게 엄지와 검지로 이렇게 꼬집어 주는 거예요. 예. 이 세게 꼬집는 게 아니에요. 이 부드럽게 꼬집어 줍니다. 이 위쪽부터 아래쪽까지 전부 꼬집어 주세요. 예. 특히 아픈 부위가 있을 수 있는데 그 부위는 더 살살 꼬집어 줍니다. 예. 어, 좋아요. 정말 좋아, 이거 정말 좋아. 아우, 죄송합니다. 자, 어느새 목이 아주 부드러워진 걸 느낄 수 있을 겁니다. 이 앞으로 자고 일어나서 머리가 띵할 때, 어지러울 때는 두통약을 먹지 말고 이 마사지를 해주시길 바랍니다. 좋았어. 자, 앞으로 장시간 여행을 계획할 때는 이 가급적이면 목베개를 사용하는 게 좋고, 이 만약에 목베개 사용이 어렵다면 이 자고 일어나서 흉쇄유돌근 마사지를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일상에서 약간의 관심을 가지고 조심하면 가능한 통증 예방, 척추 탈출 넘버 원! 후!
요호호!